요즘 트로트계에서 가장 눈부신 성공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는 이름을 꼽으라면 단연 이찬원을 빼놓을 수 없겠죠. 노래 하나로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더니 이젠 광고, 공연, 음반 판매는 물론 부동산 투자까지 엄청난 성과를 거두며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전략적 사업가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전해진 소식에 따르면 이찬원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벌어들인 수익은 무려 이백삼십오억 원을 훌쩍 넘겼다고 하는데요. 노래로 쌓아올린 인기뿐만 아니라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 분야에서 차근차근 성과를 올린 결과라는 점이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찬원은 어떻게 이런 눈부신 수익을 만들어냈을까요? 물론 그 시작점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탄탄한 실력과 인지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의 화려한 우승, 각종 무대와 방송에서 쌓아온 팬덤이 워낙 견고했으니 음반 판매나 공연 티켓, 굿즈와 같은 전통적인 수익원만으로도 그는 상당한 재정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것은 그의 광고 수익과 그가 세웠다는 부동산 투자 전략이 합쳐져 엄청난 시너지를 일으켰다는 점이죠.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찬원은 광고 한 편 출연료만 최소 삼억 원에서 많게는 오억 원까지 받는 것으로 전해지는데 이를 통해 얻은 총 수익이 대략 구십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 파워를 가진 얼굴로 자리매김했다는 뜻이겠죠. 여러 기업에서는 이찬원을 모델로 쓰기만 하면 매출이 껑충 뛴다는 식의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내고 있고 그의 친근하면서도 깔끔한 이미지가 제품 신뢰도까지 올려준다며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다고 해요. 트로트 시장을 넘어 한류 전반에서 통용될 만한 친근한 스타 이미지를 구축했다는 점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재정적 성취에서 진짜 관전 포인트는 바로 부동산 투자에 있다는 게 중론입니다. 보통 연예인들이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고 하면 간단히 고급 아파트 몇 채 사놓거나 일명 빌딩 투자 정도를 떠올리기 쉬운데 이찬원은 좀 더 전략적인 행보를 보였다네요. 서울 마포구의 메세나 폴리스 펜트하우스를 매입해 화제를 모은 건 이미 유명한 이야기인데 이곳은 연예인과 재계 인사들이 즐겨 찾는 고급 주거단지로 프라이버시와 치안면에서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사치나 호화로운 생활을 위한 게 아니라 그가 구축하고 싶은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를 구현하기에 딱 맞는 선택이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메세나 폴리스가 위치한 지역은 미래 가치가 높을 것으로 평가받고 있고 이찬원이 초기에 이를 간파하여 미리 투자함으로써 부동산 가치가 크게 올랐다고 하네요. 게다가 그는 주거용 부동산뿐만 아니라 상업용 부동산 투자에도 손을 뻗쳐 수익원을 다각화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찬원은 단순히 건물을 사놓고 연예인 이미지만 기대하며 재산을 불리는 게 아니라 장기적 가치 상승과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동시에 노린 진지한 투자를 하고 있다고 평가하더군요. 이를 통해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 차원을 넘어 경제적 독립을 확실히 구축하고 있다는 게 업계의 시각입니다. 물론 이렇게 커다란 재산이 생기면 호화롭다, 사치다라는 시선도 뒤따를 법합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이를 자랑하는 대신 적극적으로 사회에 환원하는 모습으로 바람직한 재력과 이미지를 쌓고 있습니다. 사실 이천이십삼 년에만 삼억 원을 기부했는데 이런 행보는 팬들 사이에서 큰 존경을 받으며 다시금 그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선순환 구조가 이어진다고 해요. 즉, 돈 많이 벌었지만 그걸 과시하거나 허영을 채우기보다 뜻깊은 일에 쓰려는 태도가 대중에게 호감을 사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찬원의 미래는 어디로 향할까요? 그의 음악 커리어도 탄탄대로이지만 주변에서는 이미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행보에 큰 관심을 기울이는 중이라고 합니다. 한류 열풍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이 시대의 트로트가 국경을 넘어설 수 있느냐는 질문은 더 이상 낯설지 않아요. 케이팝이 그러했던 것처럼 트로트도 독특한 정서와 멜로디로 해외 팬들을 사로잡을 잠재력이 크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선두주자로 이찬원이 손꼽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서 열리는 공연이나 방송 측에서도 이찬원을 섭외해보자는 말이 돌고 있고, 그의 음원과 뮤직비디오가 유튜브를 통해 자연스럽게 해외에 전파되면서 생각보다 해외 반응이 괜찮다는 이야기가 솔솔 들린다고 하니 이게 그저 꿈 같은 얘기는 아닌 셈이죠. 여기에 더해 이찬원은 이미 국내 대형 브랜드나 자동차, 화장품 기업 등에서 앞다퉈 광고 모델로 기용하려 한다는 소문이 파다한데요. 그저 트로트 가수 수준이 아니라 글로벌 모델로도 충분히 통할 만한 이미지라 평가받기 때문이랍니다. 실제로 그는 예능 프로그램이나 시상식 무대에서 한국 전통 스타일과 현대 패션을 결합한 착장을 소화하거나 평소에도 잘 가꾼 외모와 센스 있는 라이프 스타일로 시선을 사로잡아왔죠. 그 모습이 해외에서도 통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음악적으로도 이찬원은 계속해서 장르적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전통 트로트에만 머무르지 않고 발라드나 클래식적 요소를 결합해 다양한 색깔을 보여주고 있고, 그 결과 이 사람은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아티스트라는 찬사를 받게 됐습니다. 전통의 감성과 세계적 흐름이 만나는 지점을 연구하고 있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찬원이 만든 신곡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대중음악의 정점에 가깝다고 평론가들이 입을 모은다고 해요. 결론적으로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성공기를 넘어 음악 비즈니스 사회적 기여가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아티스트 모델을 보여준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음원 음반 판매, 공연 콘서트, 광고 모델 수익 같은 전통적 방식의 부동산 투자와 글로벌 확장 전략을 더해 명실상부한 글로벌 엔터테이너 겸 사업가로 도약하고 있다는 거죠. 그 과정에서 또 한 번 눈길을 끄는 건 그가 계속해서 팬들과 함께 간다는 점입니다. 팬카페 활성화, 기부 문화, 소통 이벤트 등을 통해 자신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팬덤 자체를 긍정적인 공론장으로 만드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웅시대라는 그의 공식 팬클럽은 단순히 팬 미팅이나 굿즈 구매를 넘어 봉사나 사회공헌 활동을 주도하고 있는데, 이 흐름이야말로 이찬원이라는 인물이 단순히 돈과 명성만 좇는 스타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주죠. 덕분에 이찬원이 고급 펜트하우스 사더라 같은 소식이 나와도 사람들은 그래도 그만한 가치가 있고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키우는 아티스트라며 응원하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는 그를 둘러싼 브랜드 파워를 더욱 탄탄히 해주는 중요한 자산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이찬원의 놀라운 부동산 투자와 호화 주거지 매입은 단순히 나는 이렇게 잘 나간다를 과시하려는 게 아니라 앞으로 더 큰 꿈을 이루겠다는 그의 장기 전략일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집에서 음악적 영감도 뽑아내고 해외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준비하기도 하며 더 나아가 팬들과 함께 소통할 여러 계획을 구상할 수도 있겠죠. 그런 면에서 보면 이찬원의 이백삼십오억 원 수익과 고급 주거지 매입은 성공 스토리의 화려한 이면인 동시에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선언처럼 느껴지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이찬원은 자신이 이룬 경제적 성과를 세상과 나누는 모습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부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면서 돈이 많아지면 마음이 바뀌지 않을까라는 세간의 우려를 깨끗이 불식시켰죠. 그리고 이를 지켜보는 팬들은 이찬원을 좋아할 이유가 또 하나 늘어났다라며 뿌듯해합니다. 결국 그는 스타로서의 빛나는 이미지에 사회적 책무를 다하는 인간적인 면모를 더해 한층 넓어진 팬층과 무한한 발전 가능성을 얻은 셈입니다. 앞으로 이찬원은 어떤 길을 걸어갈까요? 현재 관측으로는 트로트를 넘어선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노래 하나만으로도 이미 국내 시장은 석권했고 예능 프로그램 출연과 방송 활동을 통해 대중적 호감도까지 최상위권에 올랐으며 부동산 투자와 재테크 능력까지 증명하면서 재정적 안정성도 확립했습니다. 게다가 기부나 사회공헌 등으로 흠잡을 데 없는 호감형 스타 이미지를 굳건히 지키고 있으니 해외 시장에서도 통할 파급력이 충분하다는 말이죠. 벌써부터 일부 해외 기획사나 방송사에서 이찬원을 주목하고 있으며 일본이나 동남아, 미주 지역의 공연 추진 소식도 슬슬 들려온다고 합니다. 만약 이 흐름이 현실화된다면 국내에서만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트로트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또 다른 한류 물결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그 중심에서 이찬원이 선다면 그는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의미, 즉 한국 음악의 대표 얼굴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게 되리란 예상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찬원의 이백삼십오억 원 수익과 호화 주거지 이야기는 그를 둘러싼 여러 성공의 단면일 뿐입니다. 그는 이미 트로트 시장을 넘어 세계 음악계가 주목하는 스타로 도약할 준비를 마쳤고 경제적 측면에서도 단단한 기반을 다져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가 그저 본인만의 풍요를 누리는 게 아니라 팬과 함께 사회와 함께 나아간다는 사실이죠. 부와 명성이 증가할수록 기부와 환원을 강화한다는 점, 그리고 계속해서 새로운 음악을 탐구하며 변화를 멈추지 않는 점, 이 모든 요소가 이찬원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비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사람들은 이찬원을 두고 트로트 왕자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엔터테이너이자 미래에는 전 세계가 인정하는 글로벌 스타가 될 거라며 입을 모읍니다. 부동산 투자와 재정적 역량, 호화 주거지와 기부 활동이라는 다소 상반되어 보이는 키워드가 그의 이야기 속에서는 오히려 자연스럽게 어우러지죠. 그만큼 그는 단순히 잘나가는 가수를 넘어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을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 플러스 사업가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찬원이 만들어갈 음악의 궤적, 그가 보여줄 새로운 사업적 행보, 그리고 팬들과 함께 나갈 사회공헌은 과연 어디까지 확장될까요? 어쩌면 수년 뒤 우리는 그의 성공 스토리를 보며 이찬원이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한 서막이었구나 하고 다시금 놀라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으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이찬원의 다양한 면모를 더 잘 이해하셨길 바라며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